오늘은 그 일요일이면서 그 푸른 말이 날이 왔습니다. 삼월의 그 마무리 날입니다. 돌아올 또 새로운 달의 그 시작을 앞두고 있는 또 동시에 그 새로운 그 한 주의 그 시작을 여는 날이기도 합니다. 말날이 그렇지만 또 이 재수와 오복이 그 넘치는 날이기도 하죠. 또 그 말이 그 푸른 청춘의 말이 왔습니다. 또 이렇게 되면 그 하는 일들이 더 힘을 받습니다. 갑오일진의 그 갑목이라는 그 나무는 쭉쭉 그 곧게 또 왕성하게 그 성장의 힘을 그 뽐내면서 자라는 나무를 뜻합니다. 사사로운 것에 그 얽히지 않고 항상 그 명분과 대의를 쫓아서 곧게 자라는 그런 그 성질을 의미합니다. 누가 보더라도 그 한눈에 그 기개가 느껴질 수 있는 그런 그 위풍당당한 그 거목의 암시가 또 그 속에는 그 내포되어 있습니다. 말날이 이끄는 그 돈복의 그 위용 또한 그런 그 면모를 우리에게 드러낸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그 말날에 터지는 그 돈복은 당당함 또 사필귀정 같은 그 정도 관철의 그 힘에서 또 돈복이 더 잘 크게 그 터지는 그런 속성이 있다는 것입니다. 이때 그 나무가 뜻이 그 아무리 그 웅대하더라도 그 솜털같이 그 여리게 그 뻗어 있는 그 뿌리를 통해서 그 물을 수혈받지 못한다면 그 나무는 그 성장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그 뿌리를 통해서 그 수혈이 될 그 물의 암시는 인간관계에서 그 막힘이 없을 때 더 크게 그 돈복이 들어올 암시를 주게 됩니다. 결국 외면에는 그 휘지 않은 그 꼬장꼬장한 그런 기개도 지녀야 하지만은 내면에는 그 두루두루 또 유하게 그 처세하는 그런 그 인간관계의 그 원만함에서 또 이날 그 돈복은 크게 그 터진다는 것입니다. 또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도 있습니다. 오늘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갑오일 복덕 융성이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거머쥐시는 멋진 그 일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